고저명미하여 높고 낮고 한 것이 아주 어둑하게 헷갈리니까 부지서동이라 알지 못하겠다. 어느 곳이 서쪽인지 어느 곳이 동쪽인지를 모르겠다. 자, 또 요 동서할 걸 서동한 거는 동하고 홍하고 요 운을 맞추기 위해 가지고 서동 이래. 가대난양은 충강융융하고 노래하는 그 무대에서 흘러나오는 따뜻한 소리는 봄볕처럼 하락하고, 무전냉수는 춤추는 곳에서의 그 찬 소매자락은 풍우처처하여 비바람 올 때의 그 사늘한 듯하여 비바람이 몰아치듯이 사늘하여 일일지내와 그 하루 사이와 일궁지간에 그 한 궁전의 사이인데도 기운은 부재라 기후가 같지 않다, 고르지 않다. 한 궁전 안에서도 이렇게 따뜻하고 서늘하고 그렇다. 비빈 잉장가 비빈 잉첩잉 궁여장, 그 육국의 비빈 잉첩과 또 그 육국의 왕자 항손이 사루하전하여 자기들이 있던 그 궁전의 누각을 사양하고 그 궁전을 갖다가 내려와 가지고 그 궁전을 있던 궁전을 떠나서 연내우진하여 가마를 타고 진나라로 와서 조가야현하여 아침으로 노래 부르고 밤으로 또 그 현악기를 타고 거문고를 타고 이렇게 하여서 되었다. 위 진궁인이라 진나라의 궁인이 되었다. 진나라의 궁인이 되어 가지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을 보니까 명성형형, 형용은 빛나다. 그 밝은 별이 반짝반짝 하는 것은 개장경야요. 장, 요건 화장하다, 꾸미다. 장경하면은 화장하는 거울, 그 화장하는 거울을 여는 것이다.
그 화장하려고 그 화장 거울을 내니까 반짝반짝 꼭 밝은 머리에 반짝반짝 하는 것 같다. 노군요요는 검푸른 구름이 어지러이 막 어지러이 날리는 것은 소효환야요. 소요는 빗질하다. 새벽에 환 요거는 쪽환이다. 쪽머리를 새벽에 쪽머리를 빗질하는 것이다. 아주 검푸른 구름이 어지러이 날리는 것은 새벽에 그 쪽머리를 갖다 풀어가지고 그 빗질하는 것이 그렇게 보인다. 그래서 노군 하면은 검푸른 구름인데 아주 여자의 그 아주 검고 그 숱이 많고 그 예쁜 머리를 갖다 상징하는 말이다. 위류창리는 그 위수의 물이 흐르는 물이 창요는 넘치다, 넘치다. 니 요거는 기름기가 번저리리한 게 기름때다. 이거는. 위수의 물에 그 기름때가 넘쳐 흐르는 것은 기지수야요. 그 여인들이 그 화장한 얼굴을 씻고 하면은 그 아주 기름진 물이다. 기름때 물을 버려서이다. 연사무행은 그 연기가 그 안개가 비사 요거는 비스듬하고 행 요것도 그 옆으로 비껴 있는 기다. 구름과 연기와 안개가 비껴 있는 것은 불태웠다 초란야요. 그 산초나무와 난초를 초란하면 향초 이름이에요. 그 향초를 불태운 것이다. 그리고 내정사경은 그 우레소리 같은 것이 갑자기 놀라게 하는 것은 궁의 수레가 과야다 지나가는 것인데 녹록원청하여 녹요 도르래 또 수레가 지나가는 요란한 소리다. 그 요란한 소리가 멀리 들리는데 묘 요거는 아득하다, 어둡다. 해가 요 나무 밑에서 어둡다. 아주 아득하게 어두워서, 아득하여서 모르겠다. 그 수레가 가는 곳을, 가는 바를 모르겠다. 일기일용을, 살깎기 피부에 한 피부, 한 얼굴 이런 게 진태 그 모습을 모양을 아주 다한다. 지극히 꾸민다. 극견 지극히 예쁘게 한다. 그 한 피부 한 얼굴 신경 써가지고 예쁘게 꾸미가지고 말리만 하면은 오래 쭉 늘어서는 게 돼요. 말리 하면은 아주 오랫동안 선다. 오랫동안 우두커니 서가지고 멀리 바라보면서 망 바란다. 행용은 요 임금의 행차다. 임금의 행차를 바란다. 그렇지만은 어떤 아니면은 또 있다. 부덕견 더 요거는 능 같은 기고. 그러니까 하지 못한다. 그 요 견 요거는 임금을 바라보니까 그냥 뵙는다. 이거 현으로 읽고 임금을 뵙지 못하는 것이 36년이다. 36년 동안 그 임금의 행차를 바랬는데 임금의 행차를 갖다가 맞이하지 못한 게 36년이나 되는 사람도 있다. 왜 하필 36년이냐 하면 진시황의 재위기간이 36년이다.